안녕하세요. 검신사랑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구도심 역세권 구축 대 신도시 비역세권 신축, 어떤 걸 사면 좋을까요? 이거죠. 이게 투자는 하다 보면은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이걸 살 거냐, 이걸 살 거냐, 이걸 살 거냐, 팔 거냐, 살 거냐, 뭐 이거를 계속 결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결정력이 중요합니다. 투자는 어떤 걸 선택할 거냐, 이거에 따라서 돈을 버냐, 뭐 손해보냐, 그냥 본전이냐, 이게 결정되는 거죠. 그래서 이 결정력을 증가시키는 데는 이 도서관이 최고라고 합니다. 도서관에서 이 결정을 잘해서 성공한 투자자들의 그 비법을 책으로 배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독서가 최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이 부동산 카페입니다. 이 부동산 카페도 저 고수님들의 의견을 계속 들으니까 결정력이 증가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사 예정으로 의견 여쭤보려고요. 아이들은 둘 다 고딩이고요. 실거주 목적으로요. 사람 일은 모르는 거지만 요번에 이사하면 그냥 쭉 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랑 똑같네요. 저도 다른 데 안 가고 그냥 죽을 때까지 살 겁니다. 여기 너무 좋아서. 지금은 불편해요. 지금은 신검단 중앙역 여기 바로 앞에 저희 아파트인데 여기 지금 상가 두 동 이렇게 크게 짓고 있는데 여기는 거의 다 졌어요. 근데 지금 뭐 아무것도 없어요. 편의점도 없고 저 슈퍼 하나 달랑 있고 없어요. 뭐 사 먹을 데가 없어요. 식당도 하나도 없고. 그래서 불편하긴 한데 이 신도시는 처음에 불편하고 그래서 장화 신고 들어갔다가 구두 신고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6월달 되면은 벌써 지하철 개통하지 않습니까? 그럼 벌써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죠. 오늘도 도서관에 갔는데 1번 버스를 여기 집 앞에서 타가지고 쭉 가는데 거기도 무슨 이 버스 가는 그 노선에 도서관이 하나 있더라고요. 근데 가도 가도 끝이 없어요. 삥삥 돌아다니니까. 그래서 아우 답답해가지고 독정역에서 내려가지고 마전역 가서 거기서 내려서 좀 걸어가니까 마전 도서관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거기 갔다 왔습니다. 이 버스 타고는 이거 가려고 인내려고 시험해도 지겨워서 못 앉아가겠더라고요. 그렇다고 차 끌고 가자니 이게 허리 아파가지고 다리도 좀 아프고 그래서 이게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아직 운전도 자신 없고 그래서 그냥 역 근처에 있는 도서관에 갔다 왔습니다. 인천 2호선 마전역 바로 앞 아이파크 48평. 오늘 마전역 갔다 왔는데 마전역 굉장히 번화하더라고요. 마전역 앞 아이파크 48평. 와, 48평이면 어마어마하게 큰데요. 우리 38평인데 너무 넓어서 청소하기도 힘든데 48평이면 언제 청소해 이거. 독정역 현대 힐스테이트 4차 40평. 이분은 큰 평수만 좋아하시네요. 고딩이 둘 있으니까 그럴만하네요. 아니면 검신 예미지 더 시그너스 43평. 어떤 게 나을까요? 이런 겁니다. 이게 이런 거를 자꾸 보다 보면은 그렇구나. 그리고 이 배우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 자꾸 보다 보면은 그때 그 고수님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그랬지. 그리고 이 결정력이 증가합니다. 자꾸. 그래서 이런 거 자꾸 보면은 부동산 실력이 나도 모르게 좋아집니다. 고수님들의 댓글을 보겠습니다. 제가 검신사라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예미지요. 디에트르 더 펠리체도 좋습니다. 15년 이상 넘은 구축이면 무조건 신축이요. 같은 철도 라인이면 몰라도 인천 1호선과 인천 2호선이면 비역세라도 인천 1호선인 예미지가 맞다고 봅니다. 현재 가치만으로도 그렇고 미래 가치는 더 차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방 더 펠리체 40평. 이거는 없는 건데요. <laughs> 40평 비싸면 84 추천이요. 이분은 대방 사시는 분이 아닐까. 애들 군대 가고 대학 가고 장가 가면 매도 잘 되고 이익금 있는 게 좋은 곳입니다. 이사갈 계획이 없다면 신도시요. 무조건 신도시죠. 이게 왜 신도시를 했냐면은 이 검단 신도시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나라에서 이게 한 거라 여기 이제 저 인천 1호선이 이렇게 관통해서 가가지고 쭉 김포로 연결된답니다. 나중에 101역, 102역, 103역 있는데 나중에 104역, 105역 해가지고 김포로 연결된답니다. 그러면 이 신도시는 이 나라에서 이거 한 거기 때문에 이 도시계획이 잘 짜여져 있습니다. 공원도 막 이렇게, 공원도 멋있게 막 이렇게 U자형 공원으로 이렇게 만들고, 뭐 소방서도 들어오고, 뭐 롯데몰도 들어오고, 넥스트 컴플렉스 들어오고, 커넬 컴플렉스 들어오고, 막 도서관, 호수공원, 박물관 막 이렇게 만드는데, 이 구도심에서 막 그냥 개인들이 만든 거는 호수공원 만들 공간이 어딨어요. 그냥 이렇게 집이 있으면은 요 옆에다가 그냥 공간만 남으면 그냥 바짝 붙여가지고 손 닿을 정도로 악수해도 돼요. 창문으로 나와서. 그 정도로 그냥 빼곡하게 이렇게 짓습니다. 이렇게 틈도 없이. 그 호수공원 지을 공간이 어딨어요. 빨리 돈 벌어야지. 여기 메꿔서 돈 벌어야지. 그래서 이게 이렇게 삭막합니다. 여유 공간도 없고 뭐 하나 들어올 데도 없고 이렇게 삭막합니다. 바람도 이렇게 지나가다가 바람도 안 불어요. 다 막혀 있어가지고. 근데 이 신도시 같은 경우는 이 나라에서 도시계획을 짜기 때문에 도서관, 박물관, 호수공원 뭐 이런 게 이 커넬 콤플렉스 대규모 상업시설 뭐 이런 게 도시계획에 따라서 쭉 생깁니다. 그러니까 훨씬 쾌적하죠. 그래서 이 구도심과 신도시 그러면 무조건 신도시를 좋아하시더라고요. 저 고수님들. 앞으로는 재건축의 시대입니다. 검신도 구축되는 날이 옵니다. 오르면 파는 게 이득이겠죠. 점프, 점프가 답입니다. 검신이 재건축하려면 참 할 말이 없네요. 제가 공부한 바로는 이 서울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이 수도권이 있어요. 근데 서울은 이 공간이 없어요. 공간이 없어가지고 재건축해도 이제 먹을 게 좀 있는데, 이 수도권은 땅덩어리가 넓기 때문에 신도시 뭐 1기 신도시, 2기 신도시 막 이렇게 짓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것 이제 노후되면은 이걸 때려부시고 새로 신도시를, 아니, 재건축, 재개발하는 것보다 요 빈 땅 많지 않습니까? 여기 신도시 만드는 게 건설사들도 이익이 많고, 이 구도심을 리모델링 해가지고 재개발을 하는 것보다 비용도 적게 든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신도시가 노후화돼서 슬럼화되면은 그냥 이건 내삐리고 새로 토지 개발을 해서 새로 신도시를 만드는 게 훨씬 싸게 맥히고 돈도 많이 남고 분양도 잘 되고 그렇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같이 검단 신도시에 죽을 때까지 살더라도 이게 한 20, 30년 넘으면 한번 바꿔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검단 신도시 내에서 이제 그래서 뭐 101역, 102역, 103역 있으면 101역에 살다가 한 30년 되잖아요. 그럼 103역이나 104역, 105역 요 근방에는 새로 짓는 게 있단 말입니다. 요거 팔고 요로 가면 되지 뭐.
하여튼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일시적 1가구 2주택 비과세로 갈아타게 하는 거죠. 건물은 재건축하지만 주변 환경은 재건축이 안됩니다. 사람들이 왜 택지개발지구를 선호하는지 모르시는 듯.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않나요? 마전 아이파크 옆에는 교통뿐 아니라 학원가도 잘 형성되어 있어요. 병원도 많고 옆에 복지관도 매력있죠. 아이파크 옆 검단고는 서구에서 가장 공부 잘하는 학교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아이 키우신다면 마전 아이파크 추천합니다. 저도 신도시 살지만 아이들 성향이 구도심 쪽이 좀 더 반듯하고 공부도 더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구도심 검단고, 마전고, 원당고, 신도심 아라고, 이음고 학업 분위기 자리 잡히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입니다. 많이 어수선합니다. 이분은 또 이제 그 교육 고딩이 2명 있다 그러니까 교육 쪽으로 많이 이걸 본 것 같습니다. 아이는 아이, 부모는 부모, 신도시로 가세요. 84로 가셔도 되시겠죠. 이것은 뭐 정답이 이미 나와 있는 것 아닌가요? 후후. 예미지 아니면 솔직히 남측에서는 대방 펠리치나 한신 더유가 좋아 보입니다. 가성비도 좋아 보이고요. 저라면 그쪽을 선택할 듯 합니다. 고민할 필요 없음. 비역세여도 무조건 신도시. 그런가요? 디에트르 더힐도 고민해보세요. 터널 지나면 바로 신검단 중앙역이고 고등학교도 바로 앞이고 수영장도 있고 안 복잡하고 살기 좋아요. 그래도 신도시가 좋을 듯한데요. 앞으로 오를 곳 원하시면 신도시 가는 게 맞아요. 구도심은 앞으로는 더더욱 오르기 힘들 듯 합니다. 부동산도 양극화가 진행 중이라 아이들이 둘 다 고딩이면 곧 대학도 갈 텐데 그러려면 당연히 역세권 구축 가시는 게 맞지만 투자 목적이 있으시다면 불편을 감수하고라도 신도시로 가야겠죠. 구도심은 어디를 말씀하시는 건지요? 앞으로 재건축 시대입니다. 분당, 일산, 평촌, 중동 일기신도시 시대이며 서울은 압구정 재건축의 시대입니다. 검시는 구축이 되는 거죠. 글쓴이가 말한 게 마전이랑 독정이죠. 독전이 아니라 독정역 쪽인데 그게 구도심이라는 거고 그런 곳은 당연히 앞으로도 상승에 제한이 있을 거라는 거임. 제한이 왜 있습니까? 오르면 다 오르겠죠. 근데 구도심은 이게 도시계획이 안 돼 있어가지고 좀 덜 쾌적한 게 있긴 있습니다.
대세 상승장이면 당연히 구도심도 일정 부분 따라가긴 하겠지만 상승해봤자 금액으로 봤을 때 매우 미미하겠죠. 3억 집이 10% 오르는 것과 6억 집이 10% 오르는 거에서 이미 차이가 나고 상승률도 상급지가 아닌 이상에 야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 단순히 마전 독정 쪽과 검신 상승률이 다를 수밖에 없음. 몰라서 묻는 거임. 신축에 초중고학군, 단지 내 조경, 커뮤니티 시설까지 서울로 가기 편하고 저도 검노프 추천이요. 호호. 시세차익, 자차이용, 서울 접근성, 예미지, 대중교통, 상권 이용, 생활 편의성, 힐스나 아이파크. 구도심에서 고른다면 저는 힐스 갈 것 같아요. 힐스 앞 백석고가다리 철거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건너편 독정역 부근 지금 땅 고르기 하고 있는데 상가부지 크게 들어옵니다. 근린공원도 있고요. 거기에 이마트, 메가박스 등등 완정역 상권, 탑병원 등 도보 이용도 가능하고요. 초역세에 한정거장 가면 검암역이죠. 위에 인천 1호선, 인천 2호선 비교하셨는데 어차피 북부 사시는 분들은 인천 1이나 인천 2나 공철 접근성이 가장 중요한 것 아닌가요? 그리고 공철도 계양에서 타는 것보다 검암이 훨씬 쾌적해요. 출발역이라 계양처럼 몇 대 보내고 낑겨서 탈 일이 거의 없어요. 검암 역세 개발 계획도 있고요. 힐스랑 큰 상관은 없지만요. 그리고 구축이라고 하셔서 20, 30년 된 구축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힐스는 15년 이내의 단지 내 차량 진입 안되고 지하주차장으로 엘베 연결이라 리모델링 좀 하면 요즘 신축급은 아니겠지만 불편한 것 없이 큰 차이 없을 듯 합니다. 커뮤니티는 모르겠네요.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AB8블록 대우건설 푸르지오가 시공하네요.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대우건설 2025년 분양계획에 이분은 대우건설 홈페이지 들어가서 본 것 같아요. 분양계획에 5월 검단 AB8블록 아라초등학교 왼쪽편 1564세대 분양하네요. 대단지네요. 어중간한 건설사보다는 그래도 브랜드 빵빵한 1군 건설사가 들어와서 차질없이 착공 및 분양하면 좋겠네요. 5월 인천 검단 AB8블록 1564세대 아파트, 이거 찍어서 보내신 것 같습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동부에서 바뀐 건가요? 바뀌었으니 푸르지오 홈페이지에 공개한 것 같아요. 동부건설은 40%의 지분을 갖고 대우건설 30%, 극동건설 15%, 이수건설 5%, 청우건설 10%, GA그룹 엔지니어링 종합건축사 사무소, 길종합건축사 사무소, ENG와 컨소시엄을 구성했다. 요즘에는 이렇게 대형 단지도 한 단지도 그냥 한 명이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 건설사가 힘을 합쳐서 컨소시엄을 이뤄서 하더라고요. 하여튼 사고 없이 잘 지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대우건설 푸르지오는 보면은 단지 조경을 엄청 이쁘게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그 멋있는 아파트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도시지원시설도 같이 해야 돼서 동부가 사업 포기했니 뭐니 했었는데 아니었나 보네요. 5월에 분양한다고 하니 기대되긴 하네요. 평면 배치 어느 정도 예상되네요. 이 링크를 달아주셨는데, AB 8블록 푸르지오 들어오는 그 평면도입니다. 그냥 사각으로 생겼네요. 근데 가운데 공간을 안 비워놓고 이렇게 두 줄로 쫙쫙 해놓고 여기는 비웠네요. 여기는 공간을 많이 비웠습니다. 이렇게 한 줄, 두 줄 딱 붙여놓고 여기는 좀 공간이 여기보다는 조금 넓어 보여요. 하여튼 이런 3열 방식입니다. 평면도 보면은 이 사진은 좀 비슷하게 나왔는데 이 평면도를 보니까 여기는 공간이 좀 적죠. 그래도 독립적인 공간 같아가지고 또 보기 괜찮네요. 여기가 좀 넓고요. 여기 입지는 어떤 편인가요? 좋은 입지는 아니라고 봐요. 역세권도 아니고 초등학교도 건너편 아라초 두고 발산초 예정이라 학세권도 아니고 유유. 옆쪽 도시지원시설에 뭐가 들어오냐 관건일 것 같아요. 그냥 말씀드리자면 아라초로 배정됩니다. 아라초가 해든초보다 수용인원이 많아요. AB78 단지 아이들까지 고려했다고 하네요.
학군 배정이 바뀌었다는 건가요? 교육청에 확인했을 때 변동사항 없다고 해서요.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102역 주변의 3고, 무슨 말인가요? 그 고등학교는 언제 개교하나요? 최신 정보 아시는 분들 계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올해 말에 입주하는데 내년에 개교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기대 반 걱정 반입니다. 아님 101 2구는 26년 개교가 맞나요? 올해 말에 이사하시니까 26년 개교하면은 그래도 안 맞는데, 지도도 올려드렸습니다. 올려주셨습니다. 여기는 녹지고 제일풍경채 5차. 제일풍경채가 제일 많이 짓는 것 같아요. 검단 신도시는 5차까지 있고, 여기는 6초 배정, 여기는 또 풍경채 2차. 제가 3년 전에 풍경채 2차랑 힐스테이트랑 어떤 걸 사냐 그리고 두 가지 갖고 고민하다가 두 개 다 하려고 그랬는데 와이프가 힐스 하나만 해라 그래서 포기하고 하나만 했는데 운 좋게 됐습니다. 여기는 학교 좋네요. 유치원 어린이공원 옆에 있고, 6초, 6중, 3고. 그래서 3고군요. 3고 여기는 뭐 어떻게 되냐 이거 물어본 거죠. 이쪽으로 조금 가면 대학교 부지도 있습니다. 102역은. 요 우미린, 여기 제일풍경채 1차, 여기 힐스테이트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요 단독주택단지 아닙니까? 근데 보면은 이게 일로 오늘도 저 걸어서 이렇게 목욕탕까지 걸어가서 반신욕 많이 해라 그래서 반신욕 한 2시간 하고 왔는데요. 이렇게 걸어가다 보니까 여기 풍경채 2차 거의 다 졌어요. 그리고 여기 저 상가, 단독주택단지의 상가 여기 저 거의 다 졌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다 팔렸답니다. 땅이 다 팔렸대요. 102역 주변에. 그래서 여기 빨리 개발될 것 같습니다. 여기만 벌써 상가가 쫙 들어왔는데 다 들어온 것 같더라고요, 벌써. 근데 건물이 여기는 3층 이상은 못 질걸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상가도 있고, 단독주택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주차장도 잘 발전돼야지 사람이 많이 옵니다. 걸어서 요즘에 걷는 거 힘들어하는 분들 많아서 걸어서 오는 사람은 운동 좋아하는 분들인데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걸어서 오는 사람은 별로 없고 차 끌고 올 텐데 여기 주차장 있네요. 여기 주차라고 있네요. 다행입니다. 주차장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여기가 발전이 빨리 되겠죠. 내용은 좋은데 댓글은 별로 안 달렸네요. 2고 이음고등학교는 3월에 개교한 걸로 알고 있어요. 3고는 27년 3월 개교 예정이랍니다. 아, 이음고 개교했군요. 감사합니다. 이사하면 전학도 생각해 봐야겠네요. 감사합니다. 이게 너무 고마우니까 감사합니다를 두 번이나 썼어요. 이렇게 감사를 잘하는 분들이 행복하답니다. 행복지수가 높답니다. 행복지수. 행복지수는 투덜투덜하면은 행복지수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조그만 별거 아닌 일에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감사하고 그러면은 이 행복이 감사한 만큼 찾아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감사하는 습관, 이거 굉장히 좋은 거라고 봅니다. 저는 이분도 이 행복지수가 높을 거라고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